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알비노 plaid swallow 개체입니다. 아, 요 개체 지금부터 이제 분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노멀 수컷 하나, 그리고 노멀 암컷 하나, 그리고 swallow 암컷 하나, 이렇게 총 세 마리에 오만 원씩 분양을 시작하고요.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입양을 하셔야 아, 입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알비노 plaid swallow 개체는 굉장히 귀한 개체예요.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swallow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굉장히 어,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흔하지 않은 알비노 plaid swallow 개체라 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 영상 올라가고 한 반나절 정도면은 아마 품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쇼핑몰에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세트, 그러니까 swallow 인자를 가진 수컷 하나, 그리고 swallow 인자를 가진 노멀 암컷 하나, 그리고 swallow 암컷 하나, 이렇게 세 마리에 오만 원이고요. 어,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입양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뭐 노멀 타입의 개체가 아니에요. 테일이 굉장히 많이 커지는 big tail 개체의 알비노 plaid라 어, 이거 노멀 수컷하고 노멀 암컷만 여러분들이 어, 잘 키우신다고 하더라도 어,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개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big tail로 자라는 개체의 알비노 plaid는 국내에서 그렇게 흔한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아, 요 개체 원래 big tail로 어, 개량을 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그런 시, 시점에 swallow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배에서 swallow가 나온 거기 때문에 swallow 암컷이 지금 한 열 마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열 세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빨리 입양을 하셔야, 그러니까 열 세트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입양하셔야 여러분들 품에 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 맞을 거예요. 발색이 지금 많이 어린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발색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스팟 조명을 쓰고 있어서 어, 발색은 시뻘겋게 나오지만 실제로 받으시면 이렇게 시뻘겋지는 않아요. 근데 일반적인 알비노 plaid보다는 발색이 조금 더 짙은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쁘죠? swallow 개체가 어, 귀한 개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swallow가 이렇게 이제 간간히 구피야놀자에서 나올 때 여러분들 어, 이 개체 괜찮다, 어, 마음에 든다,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셔야 어, 여러분들 어항에 놓고 여러분들 물멍하시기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있어요. 이쁘죠? 한 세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노멀 수컷 하나, 노멀 암컷 하나, 수알 암컷 하나, 이렇게 세 마리가 한 세트고요. 어, 두 세트, 세 세트 이렇게 이제 입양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한 세트 입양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고 빨리 입양을 하셔야 품에 안을 수 있을 거로, 어, 예상되어집니다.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오늘 마지막 두 번째 개체는 몬스터로즈 개체입니다. 이 개체 지금 한 쌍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개체가 분양 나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미쳤죠? 원래 half black red rose가 퀄리티가 이 정도까지 나온다라고 하면은 국내에서는 거의 최상위 퀄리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스윗구피랑 비교를 해도 스윗구피에 절대, 어, 꿀리지 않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스윗구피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보통 이 정도 퀄리티다 그러면은 이십만 원 이상 갈 텐데, 어, 구피야놀자에서 이제 브리딩을 해서 고정률을 완전히 끌어올려서 여러분들에게 한 쌍에 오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다는 거는, 어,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퀄리티 대비. 그리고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몬스터로즈 자체가 퀄리티가 완전히 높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만족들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한 쌍 입양하셨던 분들이 보통 이제 한 두 쌍 더 이제 이렇게 입양을 하시고, 어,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사신 분은 <laughs> 없습니다. 보통 이제 두 번, 세 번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꾸준하게 입양하시는 분들이, 어, 많은 개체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원래 퀄리티가 높은 개체들이 번식 난이도는 좀 있어요. 그 점 감안하셔서 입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치어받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얘네가 퀄리티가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수컷들이 핀이 너무 많이 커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암컷을 그렇게 쉽게 잘 못 따라다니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어받는 게 조금 이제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어, 계신데, 원래 퀄리티 높은 개체들은, 어, 수정시키기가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구피처럼 이렇게 치어도 잘 낳고, 어, 잘 크고 이러면은 가격대가 그렇게 이제 한 쌍에 오만 원씩 유지하기가 쉽지 않죠. 이거 구피야놀자에서 몬스터로즈 같은 경우에는, 어, 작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꾸준하게 한 쌍에 오만 원씩 분양을 했었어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에 변화가 없고 뭐 가격이 이렇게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어, 그만한 이유가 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물론 퀄리티가 많이 높고, 어, 이쁘고, 그래서 이제 물멍하기 위해서 이제 키우시는 분들도, 어, 이제 치어도 받아서 이제 키워 올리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이제 재분양 이렇게, 어, 재테크식으로 어, 이제 번식을 좀 많이 하셔서 이제 분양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그런 걸로 봐서는 그렇게, 어, 어렵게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또 아니라고 생각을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렇게 쉽지도 않고, 아, 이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암컷 한 마리 넣어놨는데 수컷 보세요. 그죠? 엄청 잘 따라다니죠? 아, 이렇다는 거는, 어, 조고, 지금 이 사이즈에서 여러분들이 입양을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퀄리티는 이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는 이미 나와 있어요. 그죠? 그리고 crested gecko도 지금 계속해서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crested gecko를 제가 이제 미분양 사이즈로 분양을 지금, 어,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이게 가격대가 조금 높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왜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느냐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판매는, 어, 가끔 한 마리씩은 팔리고 있어요. 가끔 한 마리씩은 팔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crested geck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어, 부모 개체 사진도 이제 옆에 같이 띄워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개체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미국은 사이즈다 보니까 이, 삼 그램 밖에 안 나가잖아요. 이, 삼 그램 밖에 안 나가니까 퀄리티가 이렇게 눈에 띄게 어 좋다, 아 나쁘다 이렇게 눈에 띄게 표가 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 개체 사진도, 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breeder 분에게 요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모 개체 이제 사진도 조금 이렇게 주면은 그거를 또 해서, 어, 유튜브도 찍고, 그리고 홍보할 때도, 어, 부모 개체로 이제 홍보를 하겠다, 이런 이제 요청을 드려서 오케이 사인이 나서 이제 사진이 저한테 이제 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어, 이제 사육하는 이제 난이도나 이런 것들이, 어, 되게 쉽더라고요. 어, 구피에 비하면 굉장히 쉬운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이제 가격대가, 어, 한 쌍에, 뭐, 마리당 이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짜리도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할 거고, 당연히, 어, 이제 한, 한 마리당 오십만 원 넘어가는 금액대의, 어, 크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부모 사진도 옆에 이제 띄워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어, 성체를 갖고 계시는데, 어, breeder분이 굉장히 높은 퀄리티의, 어, 성체들을 많이 보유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리당 오십만 원에서 뭐 백만 원 넘어가는 것들은, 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어, 마리수가 상당히 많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부모 사진도, 어, 옆에 이제 띄워드리면서 이제 설명도 같이 하고, 왜 이 개체가 이 가격대가 나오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설명을 하면서, 어, 분양을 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키워 보신 분들, 크레 같은 경우에는 많이 키워 보신 분들이나 지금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어, 이 가격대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이제 퀄리티만 보시면 아실 거예요. 부모 개체만 보시더라도, 어, 답 나올 겁니다.
그리고 어, 이 개체, 이 부모의 어, 이 새끼고 미구분 사이즈인데 어, 이 가격밖에 안 하나? 이제 그렇게 생각 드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실 거니까 어, 크레도 이제 구피야놀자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고퀄리티들의 이제 크레들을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어, 이제 쉽게 납득이 가게끔 이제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려고 이제 공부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홍보를 하니까 어, 좀 역효과가 나는 것 같아서 이제 부모 개체 사진이 왔을 경우에 어, 그때부터 이제 영상을 찍어서 이제 업로드 할 거예요. 설명하는 그 내용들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제 설명을 할 거니까요. 어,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개체는 지금 쇼핑몰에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몬스터로즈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드 결제 원하시면 어, 쇼핑몰에서 입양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카드 결제가 이제 불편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앞으로 한 이, 이틀? 이 일 정도 있으면 어, 유선으로도 이제 카드 결제가 가능하게끔 조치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아마 앞으로는 이틀 후부터는 유선으로도 카드 결제가 되게끔 이렇게 해놨으니까요. 어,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서 어, 유선으로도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 문자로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카드 결제 하실 분들, 그러니까 쇼핑몰에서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어, 카드 결제 하고 싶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시면 어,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해 드릴 거니까요. 어, 좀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